지금 한국의 그 사망 원인을 보니까 암이 가장 압도적으로 많고, 그 다음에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이 13% 이상이잖아요. 결국은 혈액이 막히고 터지고 사람이 죽고 사는 심혈관계 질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무서워합니다. 특히 고혈압에 대해서는 방치하면 죽는다, 저승사자다 할 정도로 이 혈압에 대해서 무서워하시는데, 사실은 제가 환자분들을 수만 명 만나봤습니다만 병 중에서 제일 빨리 좋아지는 게 고혈압이더라고요. 자, 고혈압은 혈액이 맑을 수 있는 조건과 혈관의 긴장 조건, 혈액이 잘 소통할 수 있는 조건, 이것만 찾으면 식사 생활 바꾸니까 바로 하루 지나가니까 거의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바로 정상이 될 정도로 혈압은 쉽게 정상이 되는 질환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서 혈압에 대해서 이렇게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그러한 희망적인 마음을 가지고 오늘 공부에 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심혈관계 질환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이야기합니다. 콜레스테롤 높으면 큰일 난다, 중성지방 높으면 큰일 난다 해가지고 지방을 아주 왼수처럼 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지방은 절대 왼수가 아니죠. 왜? 왜 왼수가 아니에요? 여러분 뇌 구성 물질에 있어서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 20% 가까이 포진됐을 정도로 콜레스테롤이 절대 필요하죠. 여러분의 여러 가지 들어온 영양소들을 처리해서 여러분들 세포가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생리활성 물질로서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이 중요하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여러분들 호르몬을 만드는 데서 중요한 것들 콜레스테롤이죠. 또 비타민 D를 만드는 것도 그거죠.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영양소 중에 영양소가 뭐냐? 지방이에요. 근데 그것이 너무 많아도 너무 적어도 문제가 되죠. 그것을 자꾸 줄이는 쪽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만 절대 줄이는 쪽에 신경 쓸 게 없는 게 뭐냐면 우리 몸은 자율적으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조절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디에서? 간에서. 문제는 입으로 들어오는 것들을 우리 몸에서 쓰는 프로테이지로 보면 한 40% 정도로 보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몸에서 합성돼서 쓰는 게 한 60% 이상이니까 훨씬 더 우리 몸에서 만들어져서 쓰는 게 많다는 이야기는 결국은 우리가 어떤 약물이든 특정한 것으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생성을 방해하는 그 행위는 정말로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침 6시부터 9시까지는 쓱 올라가서 9시부터 저녁 6시 정도까지가 높게 올라가 있죠. 수축기 혈압도 이완기 혈압 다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다 쑥 떨어져 가지고 주무시면서 한 3시 정도 되니까 쑥 떨어지죠. 혈압이 뚝 떨어지는 시점에 결국은 우리 몸에 부교감신경계가 막 활성하는 시기, 낮에 혈압이 확 올라가 있는 상황은 교감신경계가 활동하는 시간대입니다. 이러한 상태는 뭐겠어요? 해가 뜨면 교감신경계가 활동하고 해가 지면 부교감신경계가 활동하는 그 몸이 정상이죠. 그런데 고혈압 환자나 심혈관계 질환 환자들은 거꾸로라. 고혈압 환자의 한 50% 정도가 새벽형, 야간형. 그 얘기 뭐겠어요? 새벽에 혈압이 높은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보통 사람은 해가 뜰 때쯤 되면 교감신경계가 긴장되고 부교감신경계가 이완돼서 혈압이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그때 똑 떨어지고 이런 것이 우왕좌왕 우왕좌왕하는 상태가 있는 분들이 결국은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분들이죠. 그러니까 누구나가 똑같지 않죠. 당뇨 환자들이라고 해가지고 저녁에 잠자기 전에 만약에 식후에 120이었어. 근데 아침에 할 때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혈당을 재봤더니 200이야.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아침 혈당, 저녁 혈당, 우리 몸에서 당을 쓰면 썼지 안 쓸 일이 없잖아요. 그 얘기 뭐예요? 들어온 당 처리 시스템에서의 문제야. 당이 그대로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것은 건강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인데 건강치 않은 사람은 거꾸로 움직여. 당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몸에서 췌장에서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또 끌어내가지고 혈관 내 당을 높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공복 혈당이 저녁 혈당보다 더 높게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당의 문제이기 전에 호르몬상의 문제가 온 거죠. 그러니까 췌장에 인슐린의 교란이 온 거죠. 그게 무서운 사람이죠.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똑같아요. 다 혈압도 마찬가지죠. 낮에는 높고 밤에는 낮은 사람들은 그래도 회복되기 쉬운 분들이죠. 근데 밤낮 없이 왔다 갔다 한다. 그분들은 오히려 뭐예요? 신경계 문제냐, 그 다음에 신장의 문제냐. 그 장기까지 들여다봐야 그 치료를 할 수가 있겠죠.